여긴 보스가 누구야? 아, 누님. 아, 누님이 아니라 엄마? 엄마인가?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음. 수렵만 파봐서 해보는 거. 수렵에 치명타 관련이 많더라고? 더르타 쓰는 김에 한번. 아, 비술 안 켰다.
발전염 열려라 참깨. 에구리르.
안 켜도 됐네. 얘 누구더라? 아, 풍유. 내가 수렵만 먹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가능하겠지? 꽤 셀 것 같지 않아? 수렵만 해도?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빙글빙글. 후치. 에구리르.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추천하지 않는다고? 뭐 까이고 한번 해보지 뭐. 야, 차분화랑 달라서 헷갈리는데 아까 얘 안 잡아도 됐던 건가?
하.
몹 다 안 잡아도 되나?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약간 이런 중요한 애만 잡으면 되던가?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잡아야 돼? 싹 다? 아, 이게 안 나오네. 까치까치 설날은.
생각을 넓혀봐. 빙글빙글!
나쁜 아이네.
오, 뭐야. 이게 수렵이야? 와, 뭐야 이거. 저거 수렵임? 홀리.
하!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저게 바로 진짜 갤럭시 레인저인가?
열려라 참깨.
하늘에서 그냥 화살비가 쏟아져 내리잖아. 오, 다 수렵. 나이스.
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찾았다.
깨구리르! 이런 게 도전. 생각을 넓혀봐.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한꺼번에 더 열려라 참깨. 흥, 거기에 빠져봐.
오. 좋은 거 같은데 수렵 아무리 봐도? 수렵이 나빠 보이지가 않아. 운명의 메아리. 아니 뭐 물론 제가 지금 단계가 높은 걸 하는 건 아니니까. 빛을 맴도는 화살이 아까 그건가? 오. 제 행동이 운명의 메아리를 쓴 후에 재행동할 수 있다는 거야? Flex. Flex. 벌써 반 왔는데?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와, 야, 딜 들어가는 거 봐.
한꺼번에 덤벼. 열려라 참깨.
아, 이게 제 행동이구나.
내 눈이 침침한.
생각을 넓혀봐.
이야.
발전이 열려라 참깨.
이야. 수렵 에이언즈 이름 뭐였지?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란, 그래, 란. 이거 역시 란 좋은데? 좋은데? 설마 에그가 계란 드립은 아니지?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제발 아니라고 해줘.
진짜 글 안 짜야?
이런 게 도전이면 콜. 열려라 참깨.
아니 진짜로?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빙글빙글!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깨구리르!
<laughs> 미안한데 저 그런 아재 개그 진짜 극혐이에요.
예쁜 거 처음 봐?
무슨 소리예요.
열려라 참깨. 흥, 거기에 빠져봐. 보긴 뭘 봐?
와, 센데?
흐하!
<laughs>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돌격! 조리비 선생님! 오겠지. 폭풍을 타고!
아, 그냥 못 잡나? 오케이. 오, 아, 네, 오, 적도 아프다고? 인정. 계란 란은 아니고 알란이라고?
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그게 중요해?
이런 게 도전.
오호!
생각을 넓혀봐.
이거 쓰고, 이거 날리고,
빙글빙글!
한꺼번에 열려라 참깨.
재행동하고, 궁 쓰고, 개이득인데요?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류!
생각을 넓혀봐.
아, 근데 치명타가 잘 안 터지네.
무너져라.
깨구리르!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영광이지? 캬! 안 돼.
잘 자.
우릴 얕보면 큰 코다 좋은 소식이야!
생각을 넓혀봐. 보긴 뭘 봐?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버러타 치화값 맞을걸?
제법인걸? 나도 이거 배우고 싶네.
나쁜 아이네. 잘 자.
기억이 안 나.
트리비 선생님을 잘
아마 맞을걸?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봐.
아닌가? 기억이 안 나.
온기를 전해줄게. 보고 있나?
한꺼번에 덤벼, 얼른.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열려라 참깨. 흥, 거기에 빠져봐.
오. 적 처치 후 자신의 행동 게이지가 100% 증가하고 다음 턴 회심 스택.
그러네. 치확밖에 없네. 치피가 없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스무스한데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카프카가 얼마나 셀지 모르겠다.
예쁜 거 척 생각을 넓혀봐. 열려라 참깨. 생각을 넓혀봐.
물몸이야? 다행이네. 게파드가 좀 많이 사기긴 했어. 걘 단단한데 데미지도 아파. 진짜로. 그러니까.
하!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이제 보스인데?
열려라 참깨. 생각을 넓혀봐.
책갈피가 좀 맛있어 보이는데 빨리 안 잡으면 골치 아프다고? 그래?
봤어? 이게 바로
얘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사양 업그. 찾았다.
얘 디버프 써? 아, 그럼 링스가 좋았을 텐데.
빙글빙글!
아쉽네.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어?
이리!
허, 허.
예쁜 거 처음 봐. 열려라 참깨.
깨구리르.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링스가 디버프 해제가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일단 데미지는 잘 들어가는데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흥, 거기에 빠져봐.
한 줄 깎고.
조급해하지 마. 누구려나.
디버프가 뭔데? 제시 심리학 뭐야 이게? 우선적으로 해. 제시가 뭔디? 지배한다고? 그런 게 있어?
하, 영광이지? 캬.
잘 자.
어우.
준비됐어.
괜찮아.
예쁜 거 처음 봐?
당장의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열려라 참깨.
우리 옆 좋은 소식이야. 오겠지. 폭풍을 타고.
메인 딜러 걸리면 풀어야 된다고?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나 더르타가 안 걸리긴 했는데.
이류.
주사 맞이. <laughs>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아군 때려? 아 진짜?
우리 너 좋아.
잘 자.
생각을 넓혀봐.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걸로 한 줄 깎을 것 같은데?
이류.
열려라 참깨.
아, 안 되나?
흥, 무너져라.
아, 까비. 깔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캬, 안 돼.
등장하자마자 수렵의 란이다.
한꺼번에 덤벼. 생각을 넓혀봐.
오우, 아파.
맞춰봐.
어? 잠깐만, 걸렸는데? 똑같은 건가? 아, 똑같은 건가? 얘 나타샤 아까 자일했나? 얘 자일했냐? 불안하다? 안 했나?
잘 자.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아, 했구나, 자일.
우리 너 좋아.
영광이지?
어허허허.
예쁜 거 처음. 열려라 참깨.
오, 아파. 잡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느낌이?
좋아?
아,
괜찮아.
잡을 것 같은데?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나타샤 죽었고.
깨구리르.
잡긴 잡을 것 같은데?
생각을 넓혀봐. 흥, 거기에 빠져봐.
오케이!
온다.
잡았다.
폭풍을 타고.
헛!
출발이야.
정말 대단해. 역시 나라니까.
수렵 나쁘지 않네. 확실히. 수렵 좋은디? 오, 호호호호호.